파리 생제르맹이 올여름 네이마르의 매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네이마르의 부상 때문인데요. 스페인 일간지 스포르트는 삼십일 일 엘치링기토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이 네이마르의 부상에 지쳤다. 네이마르는 부상으로 한동안 출전할 수 없다. 파리 생제르맹은 여름에 네이마르 매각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. 네이마르는 이천십칠 년 여름 바르셀로나를 떠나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했죠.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프랑스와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호령했습니다. 이천십칠 십팔 시즌 컵대회 포함 서른 경기 스물여덟 골 십육 도움을 올리며 활약했습니다. 올 시즌에도 스물세 경기에 출전해 이십 골 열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요. 하지만 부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. 지난해 삼월 월드컵을 앞두고 중족골 부상을 당해 장기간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던 네이마르는 지난 스트라스부르전에서 다시 중족골을 다치며 십 주간 부상 이탈이 활-, 아, 확정되었습니다. 챔피언스리그 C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한 파리 생제르맹은 네이마르 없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십육 강 일 차전을 치러야 합니다. 경기당 한 골에 준하는 득점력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던 네이마르의 이탈은 팀에게는 굉장히 큰 손실인데요. 이런 상황 속에 네이마르가 여름 이적 시장에 나온다면 라리가 복귀가 유력합니다. 스포르트는 한동안 네이마르와 바르셀로나가 연결됐다라며 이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.